이상식의 한마디 말은 천금의 무게를 가진다. 제가 와일드한 면이 많습니다. 제가 제 이렇게 만만하기보다 저한테 얻어맞은 친구들도 많아요. 하도 정치인들이 약속을 어기고 식언을 하니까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번 국회의원 선거에서 수성을 예비후보로 나온 이상식 후보입니다. 약자에 대한 연민, 정의로움의 추구, 미래지향성, 공공의 이익에 봉사하자 이런 생각으로 입문하게 된 거죠. 더 큰 이제 그거는 뭐냐면 수성갑과 수성을 지역의 균형 발전이에요. 그리고 옛날에는 우리 지산동하고 범물동이 수성구에서 대구 전체에서 가장 집값이 비싼 지역이었습니다. 그게 지금 범어동 집값이 40%밖에 안 된다 그러거든요. 그 핵심 원인은 명문고의 부재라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수성구 전체가 지금 투기과열지구로 지정돼가 있는데 이걸 해제를 해야 됩니다. 부동산 경기, 건설 경기가 우리 대구 지역의 경기를 견인하는 큰 동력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에 이상식이 되면 제가 총대를 매겠다. 저는 이제 국회의원이 되면은 성폭력, 성범죄, 특히 아동을 꼭 피워보지도 못한 인생, 통째채 짓밟는 이런 그런 범죄를 가중처벌하는 형량을 강화하고 인터넷 댓글 실명법 같은 거 뭐 적극적으로 추진해야 될 필요가 있지 않겠나.
말을.
사람을 보고 누가 우리 지역을 위해서 열심히 진정성 있게 일할 수 있는지를 보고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